안녕하세요. 백만불입니다. 제가 어제 빠르면 이번 주, 그래서 다음 주 중에 이제 1달러 이상 갈 수도 있다고 이제 어제 방송에서 말을 했었는데, 예, 프랑스 분인가 봐요. 예, 보르도, 황의조가 지금 프랑스 보르도에서 뛰고 있죠. 예, 아이디가 지역 이름이에요. 예, 보르도님께서 이분은 지금 위치를 저는 이제 17년 3월달 위치로 봤는데 이분은 이제 17년 3월달 위치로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분도 저는 17년 3, 어제 저는 17년 3월달 차트로 이제 현재 위치에 비교해서 이번 주나 다음 주에 1달러 갈 수 있다고 한 건데, 이분은 12월 말 최고점 찍었던 차트거든요, 이게. 그래서 이분은 17년도 12월 달 차트를 이제 이어붙이면서 한 번 더 0.27달러까지 눌러주고 3.9달러, 그 다음에 13달러까지 갈 수가 있다, 지금 이렇게 말하시는 건데, 0.27이면은 뭐 한 300원 정도, 그리고 뭐 4,000원, 예, 그리고 15,000원까지 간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기간이 제가 이제 대충 계산해 보니까, 예, 이 4,000원 가려면 이 차트들이라면 대충 지금부터 한 25일이 걸리고 다시 여기서부터 예, 15,000원까지가 한 20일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러면은 저는 빠르면 이번 주에서 다음 주 사이에 1달러 이상, 그래서 3달러, 4달러 이렇게 갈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분은 한 달 정도 더 지금 400원대에서 그냥 횡보를 더 해주다가 300원까지 한번 눌러주고 갈 거다. 그리고 3,000원대 한번 갔다가 이제 15,000원까지 3월달 중에 갈 수 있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번 달 말까지 지지부진하게 계속 횡보하다가 이번 달 말에 300원 찍고, 예, 4,000원 가고, 그리고 다시 3월 20일 뭐 중순 지나 3월 중순쯤에 15,000원 간다. 그래서 뭐 제 말대로 빨리 뭐 이번 주나 다음 주에 1달러, 3달러 가던 이분 말대로 뭐 한 달 정도 더 시간을 끌고 횡보를 해주고 개미를 한번 더 털어내고 이번 달 말에 가던, 예, 어떤 게 맞던 저는 뭐 둘 다 상관없다고 봅니다. 예. 뭐 물론 빨리 가주면 좋겠지만 뭐 이번 달에 가던 뭐 다음 달에 가던 이대로 뭐 4,000원 찍고 15,000원을 다음 달 중에 이제 간다고 하면은, 예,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브로드님은 이렇게 보고 계신다고 그냥 한번 공유해 봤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SBI 그룹에서 XRP 대출을 실시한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XRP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 의해 증권으로 주장되어 왔으며 이 소식은 미국 시장에서의 입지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러나 리플의 아시아 최대 파트너 중 하나인 SBI 그룹과 그 자회사는 계속해서 디지털 자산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원을 강화하기 위해 SBI 그룹 자회사인 SBI VC 텔레드는 XRP 대출을 시작했습니다. 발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오늘 우리는 렌탈 암호화 자산 서비스에서 XRP를 처리하기 시작했다. 고객이 소유한 XRP를 우리에게 빌려주면 대출 수량과 기간에 따라 사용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XRP는 SBI의 대출 목록에 추가되는 두 번째 암호화폐라고 합니다. 2020년 11월에는 비트코인으로 대출 서비스를 처음 시작했고, 예, 그리고 이제 XRP를 지금 두 번째로 이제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SBI 홀딩스는 일본 법에 따라 암호화폐 자산으로서 XRP의 지위를 지지하며 현지 시장에서 XRP 애호가들의 관심을 유지하기 위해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주주가 XRP로 수익을 받을 수 있도록 함으로써 디지털 자산의 채택을 지속적으로 추진해 왔습니다. 예, 이렇게 기사를 한번 봤고요.
SBI 홀딩스 자회사인 SBI VC 트레이드 공식 트위터 계정에도 이렇게 트위터가 올라왔습니다. 오늘부터 XRP의 취급을 개시했다. 이용료는 연 0.1%, 대출기간은 이게 최대를 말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84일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최소 대출 수량은 1000개부터 10만 개까지. 한국도 이런 XRP 서비스가 빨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마존의 회장 제프 베조스가 이제 물러난다는 기사인데요. 회장 자리에서 물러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대신에 암호화폐 호기심이 많은 앤디 자스, 앤디 자시, 앤디 자시가 새로운 아마존 CEO가 된다고 하는 기사인데요. 그래서 이제 이번 연말에 이제는 베조스는 임원직으로 물러나고 이번 연말에 이제 임원직으로 전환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자씨가 새롭게 CEO로서 이제 아마존을 이끌어 간다고 하는데, 그래서 이 자씨라는 분이 이 블록체인 기술에 되게 관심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벌써 리플러들 해외 리플러들 사이에서는 아마존에서 리플을 결제 수단으로 쓸 수도 있다. 지금 이런 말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아마존 홈페이지인데, 아마존 파트너에 이미 리플은 파트너사로 이렇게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리플의 리플넷과 엑스커런시 프로토콜, 엑스래피드, 엑스비자, 리플사가 이제 이런 기술을 갖고 있다고 이제 리플사를 소개하는 내용인데, 이렇게 파트너사로 등록도 돼 있고 해서 당장은 아니더라도 얼마든지 협업을 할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XRP 더 스탠다드님께서 아마존에서 떠난 후 리플에 합류할 것을 고려 중인 제프 베조스 이렇게 트윗을 남기셨는데, 이렇게 가슴에 리플한테 오고 있다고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좋아요도 994개나 달려 있고 다들 좋아하고 있습니다. 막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고. 그래서 뭐 이분이 뭐 진짜 모르는 일이죠. 나중에 리플사의 임원으로 오게 될 수도 있는 거고. 예. 어쨌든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오늘은 피곤해서 좀 많이 설명도 부족하고 자료도 부실한 것 같은데 죄송하고요. 주말에 좋은 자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일찍 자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